정경심 주식 투자 차명을 했다는 거 이제 세상만사 다 아는 거고, 주식만 투자한 게 아니라 선물까지 투자했다는 것도 아마 내일이 되면 우리 국민들이 다 아실 것 같아요. 근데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것은 검찰 공소장에 나와 있는 것이고, 검찰 공소장 당연히 조서 쓸 때마다 몇 시간씩 계속 조서를 읽었기 때문에 변호사들하고, 이것은 정경심 씨가 직접 인정한 거예요. 뭐냐면 이 차명으로 주식을 샀다 했잖아요. 3명의 이름 6개 계좌를 이용해 가지고 차명 계좌를 이용해서 주식을 거래하고 선물도 거래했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사람들이 누구인지 나타났어요. 하나는 헤어샵 원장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페북을 통해서 알게 된 지인. 이거 기가 막힌 겁니다. 그리고 시기도 말이죠. 지난달 9월 30일까지니까 2017년도 7월 4일부터 지난달 9월 30일까지 2년여 간을 이렇게 주식 매매, 금융 거래를 했어요. 그럼 9월 30일이면 자기 신랑이 남편이 장관할 때 아니에요? 야, 이 간이 부어도 보통 부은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야, 이 기가 막힙니다. 이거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이거 셀프 검증해 갖고 온 것이 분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후임 민정수석도 뭐 전임장을 했고 대통령까지 다 보고됐으니까 별도로 거들어보지 않았겠죠. 어쨌든 인사 검증의 구멍이 어느 정도나 뚫려 있는지, 물론 인사 검증할 때는 당사자 검증이죠. 가족까지 뭐 연좌제 할 건 없지만 그래도 최소한도 부인까지는 깔끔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심하다. 그리고 이 차명으로 거래한 사람들 이름이 자기가 평소 아는 사람도 아니고, 아니 물론 아는 사람이죠. 단골 헤어샵 원장이니까. 그리고 페북 친구까지 다 동원했으니 이거 기가 막힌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무려 790여 차례나 걸쳐서 차명 주식 거래를 했어요. 이래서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를 추가했다고 하는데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정말로. 이 정도가 되면 야, 조국 장관이 법무장관에 지명되고 나서 검찰 수사가 시작된 이후에도 차명 거래를 유지해온 강심장이에요. 예? 뭐 정말 시청자 여러분들 입이 쩍쩍 벌어지지 않습니까? 제가 이 뉴스를 보고 그냥 잘 수가 없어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지금 심야 뉴스를 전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정수석에 임명된 이후부터 차명 거래를 시작해가지고 장관을 하고 있고, 그리고 검찰의 수사를 받으면서도 차명 거래를 해왔어요. 이 정도면 제가 참 방송이라서 뭐라고 얘기하기는 어렵고요. 정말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동생 정경심 씨는 동생 정모 씨가 보유한 증권계좌 3개 하고요. 단골로 다니던 헤어 디자이너의 증권계좌, 심지어 페이스북을 통해 알게 된 주식과 선물 투자 정보를 전달을 받았던 지인명의 증권 종합투자계좌와 선물 옵션 계좌도 이용했다. 그래서 모두 6개 차명 계좌를 썼고, 선물 투자와 상장 지수펀드, 저는 뭐 이거 영어 이런 용어도 한국 용어도 저는 처음 듣습니다. ETF라고 그러네요. 상장 지수펀드 등 파생 상품 거래도 빈번하게 해온 것으로 조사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정경심 씨 일찍이 호재성 미공개 정보를 듣고 차명 계좌를 통해서 주식 거래를 해와가지고 이게 WFM 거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엄청 1억 이상의 돈은 수익을 얻었다는 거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평소 이용하던 헤어 디자이너부터 증권 계좌를 빌려가지고 이때 액수도 <laughs> 이거 참 이거 송사리 같아요. 이때는 헤어 디자이너부터 증권 계좌 빌려서 얼마를 입금한 줄 아십니까? 2,140만 원을 입금했어요. 그 해당 자금으로 주식 몇 주를 샀느냐? 3,024주, 약 2,139만 원에 매수하는 등 차명 계좌를 이용해가지고 수시로 주식 거래를 했다. 그리고 코스닥 상장사의 2차 전지업체 WFM 말고도 다른 회사의 파생상품 일종인 선물에도 차명 투자했다. 선물 투자는 말이죠. 주로 페이스북을 통해 알게 된 지인 계좌를 이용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10월 3일 날 검찰 첫 조사를 받기 직전인 9월 30일까지 차명으로 선물 거래를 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답니다. 야, 이거 참 어떻게 정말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요, 또 기가 막힌 거. 이건 딸과 관련된 또 이 위조인데 맞춤형 위조를 했다. 입시 때마다. 그래서 호텔 인턴까지도 허위로 꾸몄다고 합니다. 이거 뭐 정말 거미줄같이 나오네요. 자, 일반 고등학생들이 접근하기 힘든 전문적인 논문 저자 등재, 그리고 대학이나 국제연구기관 인턴 활동 등 허위 스펙을 만들어가지고 생활기록부에 기재되도록 하는 한편 향후 대학 등 상급학교 진학 시에는 이를 활용하기로 마음먹었다. 이건 조서에 나오는 얘기예요. 제가 그래서 일부러 그대로 제가 읽어드린 겁니다. 이 조서에 본인이 사인했어요. 그러니까 이건 사실 아닙니까? 예, 검찰 공소장에 이렇게 딱 적혀 있으니까. 그래서 정 씨는 딸 입시 때마다 맞춤형 스펙을 만드는 데 힘썼고 때로는 임의로 위조까지 해서 경력을 부풀렸다는 것이 검찰 조사 결과입니다. 그래서 공소장에 보면 우리가 그동안에 얘기했던 단대, 의대, 공주대 생명공학연구소, 서울대 인권법센터, 키스트 이런 거 스펙을 싼 걸로, 그리고 정경심 씨 본인이 재직하고 있는 동양대에서 봉사활동 확인서까지 허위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호텔 인턴 경력이 있는데 검찰 조사 결과를 보면 이 호텔 관련, 그러니까 호텔 경영 관련 학과 지원에 딸이 관심을 보이니까 관련 경력을 허위로 만들었어요. 호텔 인턴 경력 허위로. 그래서 호텔에서 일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2007년 6월부터 올해도 했어요. 2009년 7월까지 무려 2년간이나 호텔에서 인턴을 한 것처럼 가짜로 인턴 증명을 했다는 겁니다. 이러한 근데 호텔 스펙 갖고서도 이제 그런 게 이렇게 많은 다양한 허위 스펙을 갖고도 딸이 의전원에 진학하지 못하니까 더 대담하게 범행을 했다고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 인턴 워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정경심이가 키스트 인턴 확인서를 새로 만들었고 단국대 의과대학 연구소 인턴 경력도 부풀렸다고 합니다. 야, 이거 그리고 동양대 표창장 명의, 동양대 총장 명의 표창장 위조도 비슷한 이유라고 합니다. 딸이 입시에서 동양대 봉사활동 확인서를 냈는데도 탈락하니까 아들 명의의 동양대 총장 명의 상장을 이용해서 최우수 봉사장을 받은 것처럼 위조했다고 그래요. 이 정도가 되면 대단한데 조국도 대단해요. 이거 자기 부인 이렇게 한 거 몰랐을까요? 아니 자기가 장관하고 있는데도 검찰 수사 받고 있는데도 이렇게 차명으로 거래할 정도로 강심장인데 이걸 조국은 몰랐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페북에다가 얼마나 뻔뻔스럽습니까? 야, 이게 제가 다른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장관 재직 시 가족 수사에 어떠한 개입도 하지 않았다. 만감이 교차한다. 그 다음에 저도 조만간 검찰 조사를 받을 것이다. 저의 모든 것이 의심받을 것이고 제가 알지 못했거나 기억하지 못하는 일로 인해 곤욕을 치르지도 모르겠다. 어떤 혐의일지는 모르나 저에 대한 기소는 이미 예정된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그 경우 저에 대한 혐의 역시 재판을 통하여 진실이 가려지게 될 것이다. 참담한 심정이지만 진실이 밝혀지고 저의 명예가 회복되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고자 한다. 그 과정이 외롭고 길고 힘들다 하더라도 오롯이 감당하려고 한다. 이게 조국이 페북에 올린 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상으로 제가 방송을 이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이것이 현 정권의 민낯이라고 저는 봅니다. 조국 개인의 민낯이 아니에요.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장관에 앉힌 임명한 임명권자도 대단한 강심장입니다. 모두가 강심장이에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감싸고 도는 민주당의 이해찬 대표서부터 시작하고 원내대표 등등 당직자들 대단한 인물들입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조국을 끼고 도는 유시민 정말 훌륭한 사람입니다. 말씀드릴 얘기는요. 오늘 결국 정경심 조국 부인이죠. 구속 기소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검찰 추가 기소 이미 지난 초에 한번 했고 이번에 두 번째 추가 기소됐는데 이 공소장을 보면 공소장에 지금 지난번에 처음 구속 기소할 때 11가지 범죄가 나왔었잖아요. 그런데 3가지가 추가돼서 14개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이 내용을 전해드리기 전에 먼저 조국이 오늘 기소와 관련해서 본인의 심경을 페북에 올렸어요. 이 페북에 올렸는데 한두 가지만 페북을 제가 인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아내 사건은 재판을 통하여 책임이 가려지게 될 것이다. 개인적으로 만감이 교차하고 침통하지만 먼저 국민 여러분께 송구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이 송구하다는 말씀 매우 뒤늦었지만 다행스럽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전직 민정수석이자 법무장관으로서 국정운영에 큰 부담을 초래한 점도 죄송합니다. 모두 저희 부족함으로 인한 것입니다. 예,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여기서 꼭 전직 민정수석, 그 다음에 법무장관이라는 말을 굳이 쓴 이유가 뭘까요? 이것은 지난번에 장관직을 그만두고 내려오면서 서울법대 로스쿨, 서울대 로스쿨 교수로 올렸잖아요. 그 올리는데 정말 하루 이틀 그냥 순수 민간인 신분으로 안 놓아놓고 바로 올렸어요. 그 다음에 프로필 사진까지 또 바꾸면서 대한민국 법무장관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걸 본다면 이 물론 장관 명예스러운 자리인데 지금 전직 법무장관 한 분들은 조국 같은 사람이 법무장관 한 거에 관해서 대단히 불명예스럽게 생각해요. 법무장관이라고 하는 그 명예스러운 자리를 말하자면 더럽힌 사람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데 저렇게까지 꼭 장관이라는 말을 써야 됐을까? 이런 것이 안타깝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모든 것이 의심을 받을 것이고 제가 알지 못했거나, 이게 맨 마지막 부분인데 저도 조만간 검찰 조사를 받을 것입니다. 저의 모든 것이 의심을 받을 것이고 제가 알지 못했거나 기억하지 못하는 일로 인해 곤욕을 치를지도 모르겠습니다. 요게 또 조국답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전히 피할 구멍을 찾고 있다. 제가 알지 못했거나 기억하지 못하는 거. 이제 조사받을 때 기억이 안 납니다. 알지 못합니다. 잘못 알았던 것 같은데 실체는 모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검찰 조사를 일관하지 않을까. 지금 현재 조국 동생, 오촌 조카, 조국 부인 전부 부인하는 일변도 범죄 혐의를 전부 인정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잖아요. 전부 몸져 아프다고 누워있고 상당히 검찰 조사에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어려움이 검찰이 조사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그 다음 얘기. 어떤 혐의일지는 모르나 저에 대한 기소는 이미 예정된 것처럼 이렇게 또 나와 있어요. 어떤 혐의일지는 모르나. 이 조국은 그냥 단순한 민간인이 아니고 그야말로 법무장관까지 한 사람이에요. 민정수석까지 한 사람이에요. 그 이전에 대한민국 최고의 로스쿨인 서울대 로스쿨 교수, 그것도 형사법 교수예요. 자, 이렇게 되는데 아직도 어떤 혐의일지 모르나 그리고 기소는 이미 예정된 것처럼 이것이 뭘 의미합니까? 앞에서 국민에게 송구하다 부족하다 얘기했는데 과연 이 말과 맥락을 같이 하는 말이라고 시청자 여러분들은 판단하시는지 아마도 아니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로만 이 아내 기소한 후에 그 침통한 마음을 담은 페북을 제가 소개해드립니다. 여기서 저도 인간적으로는 참 느낌이 같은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앞에서 제가 읽어드린 대로 몇 마디 문장에서 아직도 조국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이렇게밖에는 제가 결론 못 내리겠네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정경심 오늘부로 14개 혐의로 구속 기소가 됐는데요. 3개가 추가됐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 3개, 세 가지가 추가됐는데 이 세 가지는요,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세 가지가 차명 계좌를, 그러니까 이 차명 계좌를 이용해서 차명 주식 투자를 해온 금융실거래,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 보장에 관한 법률 위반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국가보조금 부당 수령 과정에서의 사기, 두 번째고요. 세 번째 추가된 것이 사모펀드 운용사 직원들에게 관련 자료를 없애라고 시킨 증거인멸 교사, 이 세 가지가 추가돼가지고요. 공소장은 별치를 포함해서 총 79쪽 분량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뭐 제가 잘 말씀드리지 않아도 다 아시겠지만 정경심 씨에 대한 검찰의 적용 혐의는 크게 세 갈래입니다. 첫째가 자녀 입시 비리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죄목을 받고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사모펀드 불법 투자와 관련해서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에 관한 법률 위반, 업무상 횡령, 범죄 수사, 범죄 수익 은닉 규제 및 처벌법 위반, 금융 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가 적용됐고, 증거인멸 관련으로 증거인멸 교사 및 증거 위조 교사, 그 다음에 증거은닉 교사를 혐의를 적용했다고 합니다. 이래서 이미 이 표창장 위조, 기소된 사문서 위조 혐의까지 포함하면 총 15개 혐의의 피고인으로 재판을 받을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오늘 이 공소장에 보면 정경심 씨의 딸, 정경심의 동생, 이 주식투자 WM 투자와 관련해서 동생 집에다가 주식을 숨겨놓고, 그 다음에 2억 원 이상의 싼 가격으로 주식을 매집하고, 그 다음에 그 돈도 자기 남편 돈으로 투자하고, 이런 그 비리 혐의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국의 정경심의 동생, 그 다음에 바로 사모펀드의 실소유주가 코링크 PE, 이 운영자 PE의 운영을 CEO를 했던 조범동 씨 조카, 요 세 사람은 정경심과 공범 혐의로 적시가 됐어요. 그런데 조국에 대해서는 공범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렇지만은 조국이라는 이름은 들어가 있대요. 그러면 왜 이 조국이 공범으로 들어가지 않았느냐? 이것이 여러분들 궁금할 텐데요. 이 얘기는 이 검찰의 수사 전략상 일부러 뺀 것이라고 합니다. 그 얘기는 바로 뭐냐? 공범이라고 적시했을 경우에 앞에서 페북에서 조국이 얘기했듯이 어떤 혐의인지도 모르고 또 기소가 마치 예정될 것처럼 가는 것에 대한 불만이 쌓여있잖아요. 그러면 검찰의 수사 전략이, 수사 계획이 조국 같은 선수에게 노출돼요. 그럴 경우에는 검찰 조사 오히려 더 어려워질 수 있다. 이러한 전략적 판단 때문에 이름의 공범은 이름까지는 올렸지만 공범이라고는 올려놓지 않고 일단 조국이라는 이름이 공소장에 올림으로써 결국은 사법처리 대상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만 검찰에서 알려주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조국 기소에 대한 이미 저에 대한 기소는 예정된 것처럼 되어 있는데 공소장에도 예정되어 있게 나와 있어요.
이 정도가 되면 이제는 조국은 점잖게 검찰 조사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준비를 하는 것이 더 낫겠다. 이렇게 페북인 이런 거 안 올리더라도 우리 국민들이 그 심정, 동정 받을 부분은 동정 받겠지만 현재로서는 그러한 여력이 없고요. 냉정하게 법과 원칙에 따라서 철저하게 수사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더 강하다. 이런 여론이 더 압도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